조선시대 제주로 부임한 제주 목사 허명을 기리기 위해 백성들이 세운 공덕비입니다. 목사 허명은 해녀들이 미역을 캐고 내는 세수를 폐지하고 청렴한 행정을 베풀고 어진 마음으로 제주 백성을 사랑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 당시 해녀는 임금 등에게 바칠 진상이나 곡물로 일 년 동안 적게는 일곱 필, 많게는 스물여덟 필에 달하는 전복과 미역을 책임져야 했습니다. 이런 수탈은 십팔 세기 잡려한 법령을 없애는 것을 시작으로 십구 세기 후반에는 완전히 사라졌습니다.